어, 지난주에 있었던 사회적인 아주 사건 중에 하나가 이 고위공직자인 국가수사본부장에 임명된 이 분의 자녀가 학교 다닐 때 학폭이라고 한 학원 폭력을 저질러서 전학 처분을 받았는데, 이분이 변호사였지만 그 전에 검사였기 때문에 대법원까지 그 징계를 취소해달라고 시간을 끌어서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에 합격하는 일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권력을 가진 사람들, 또 많은 불의를 저지르고 또 그런 일들에 대해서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참 입으로 옮기기에도 그 힘든 이야기들을 민간 사학재단에서 운영하는 이 고등학교, 사립고등학교에서 있었던 일은 참 아이들끼리 어떻게 저런 말을 서슴없이 할까 할 정도로 정말 끔찍한 이야기를 주고받고, 또 그걸로 인해서 그 부모, 이 피해자 부모들은 너무나 큰 상처를 입고 그 자녀들은 학교를 그만두고 그 가해자는 오히려 좋은 대학을 입학하는 그런 모순된 삶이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에서도 버젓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분을 또 이 높은 국가수사본부장이라고 하는 국가의 범죄를 다루는 아주 가장 높은 자리에 또 임명을 하고, 하루 만에 또 그것이 밝혀져서 전격적으로 취소가 되고, 권력 있고 힘 있는 사람은 누구나 아, 저렇게 해도 자녀들이 문제가 없고 그 피해를 받는 아이들은 너무나 큰 상처로 일평생에 걸쳐서 아픔과 고통을 계속 당하고 있다는 것이죠. 요즘에 티비 드라마 중에 더 글로리라고 하는 그 내용도 역시 마찬가지죠. 왜 그런 드라마가 나올 수밖에 없을까? 우리 주변에 보면 그런 이야기들이 솔솔치 않게 뭐 어쩌다 한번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누구 아들도 그랬대, 누구 딸도 그랬대. 그래서 지금도 사회생활을 못하고 집안에서 아픔과 고통을 겪고 있대. 이런 이야기들을 종종 듣게 됩니다.
과연 그런 일들이 남의 일일까요? 그런 분들의 종교를 조사해 보면 참 부끄럽게도 기독교가 많아요. 또. 그래서 참 어느 순간에는 저 같은 이 목회자들은 좌절감을 많이 느낍니다. 내 자식만 소중하고 내 자식만 좋은 데만 입학하면 되고 내 자식만 출세하면 되고 내가 힘있고 능력 있고 내 친척이 힘있고 능력 있으니까 얼마든지 그런 남에게 피해를 줬던, 일평생 가슴을 후협하는 아픔을 줬던 거는 다 막아낼 수 있다. 너만 잘하면 된다. 너만 잘나면 된다. 오늘이 삼일 운동 기념주일입니다. 일본이란 나라는 이 동북아시아에서 가장 빨리 이 근대화, 이 서양 문물을 받아들인 나라였습니다. 근데 그들이 서양 문물을 받아들여서 자기들 잘 먹고 잘 살고 나라가 부강해지고 여기까지는 참 좋았는데 그 힘으로 우리의 동북아시아에서 중일전쟁, 러일전쟁, 그리고 조선을 침략하는 침략전쟁, 그리고 또 필리핀을 나중에 침략하는, 그리고 만주에다는 이 만주 괴뢰 정부라고 하는 또 국가를 또 만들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그 당시에 여러 종교들이 있었지만 기독교가 주도적으로 이것은 불의에 항거해야 된다. 뭐 힘이 있어서 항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이 소원과 이 고난과 아픔을 오늘 본문을 보고 있는 이 출애굽기의 백성들처럼 아뢰야 된다. 우리가 총으로 칼로 나가서 침략군 일본을 이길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함성을 소리쳐서 이 민족의 현실을 보아주십시오. 그때 남북한 전체를 다해서 이 한반도의 기독교인이 많이 잡으면 전체 인구의 이 퍼센트라고 그랬습니다. 이 퍼센트. 많이 잡으면. 그런데 이 삼일운동을 통하여 투옥된 사람, 주도자들이죠. 이 삼일운동 주도자들의 거의 육십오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이었어요. 목사님, 장로님, 또 집사님, 청년들. 형을 받은 사람, 일 년 이상의 형을 받은 사람의 거의 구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소금과 빛의 역할, 우리가 한국 기독교가 지난 백 년을 거쳐오면서 가장 잘못된 일 중에 하나가 뭐냐? 초기 백삼십 년 전에, 백 년 전에 한국 기독교는 사회에 나가서 소금의 역할, 빛의 역할을 아주 잘 감당했어요. 이 퍼센트밖에 안 됐지만 우리 민족이 나아갈 길을 제대로 잡았던 거죠. 힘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침략자들에게 야, 하나님이 무섭지 않냐? 이 세상을 창조한 하나님이 너희를 그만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어떻게 보면 우리 기독교인들이 교회 안에서만 신앙생활 잘하는 게 아니라 교회 바깥에 나가서도 세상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정의와 진리, 공평, 그곳을 향하여 나아갔어. 오늘날의 한국 기독교, 이십일 세기 한국 기독교는 어떻냐? 지금 약 십팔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 정도의 기독교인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 기독교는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오로지 기복신앙처럼 됐어요. 비는 신앙, 뭐 주십시오 하는 신앙. 이웃과의 관계, 성도 간의 관계는 정의와 공평이 아주 희미해요. 내가 왜 교회 다니지? 아, 죽어서 천국 가려고. 내가 왜 교회 다니지? 내 자식 잘 되게 하려고. 우리가 빛의 역할, 이 소금의 역할, 향기의 역할, 이런 건 도대체 어디 가서 좀 찾아야 됩니까? 신앙인이라면 이렇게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전체 국민 안에 존재한다면 이 나라는 비리가 없어져야 되고, 이 나라는 정말로 누구나 노력하면 아, 정말로 잘 살 수 있어. 그런데 오늘날의 이 그 악의 조직적인 모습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런 아주 흉악한, 아주 권력의 막 절대적인 악들이 판을 치고 있는 사회예요. 누구를 지지하고 누구를 지지하고 않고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로 신앙인이라면 하나님 앞에 야, 이거는 잘못됐어, 뭔가 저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야 하는데 오늘날 교회가 더 앞장서서 어느 순간에는 악의 현장에 떡하니 나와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야, 그러려면 너희들 왜 교회 다니냐 도대체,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그렇게 가르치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삼일 정신, 만세 정신이 아닙니다. 정의와 진리의 정신입니다. 아멘. 우리 선조들이, 믿음의 선조들이 그러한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뭐 힘이 있고 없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 악한 무리들, 저 침략의 무리들을 이 땅에서 내쫓아 주시고 이 동북아의 암적인 존재, 전쟁이란 전쟁을 다 일으킨 일제를 하나님 심판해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지금 전쟁이 있습니다. 전 유럽이 결사항전을 하면서 무기를 보내고 사람을 보내고 먹을 것을 보내면서 그 거대한 악, 러시아를 이기기 위해서. 왜 그렇습니까? 잘 살고 있는 평화로운 나라를 식민지 국가로 만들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키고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강한 군사력을 가진 나라가 약수국 정도야 내 맘대로 먹을 수 있다라는 이 약육강식의 이런 생각을 버리게 하기 위해서 지금 전 세계가 고통을 겪고 있잖아요. 에너지 위기, 식량 위기, 우리나라도 역시 마찬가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십일 절에 보니까 너는 이방인을 압제하지 말라. 구약 성서에서 가장 약자로서 존재하는 게 과부와 고아와 그리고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왜 이방인을 압제하면 안 되냐? 왜 타인종들을 압제하면 안 되냐? 너희들도 이방인이었다. 너희들도 종이었다. 여러분, 아브라함 아시죠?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이 원래 고향이 갈대아 우르입니다. 그런데 그 우르에서 하나님이 부르심으로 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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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바로 옆 동네로 이사간 게 아니에요. 그럼 너희들 조상들도 계속 이전해서 어디까지 갔습니까? 이집트까지 갔어요. 이집트. 이집트 가서 또 뭐 했어요? 악한 왕을 만나서 무려 사백 년 동안 종노릇을 했어요. 노예가 됐어요. 노예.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로 모세라는 위대한 지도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불러내서 너희들을 자유민족으로 만들어줬다. 그런데 너희들이 다시금 옛날에 너희를 생각하지 못하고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을 못하고 똑같이 이방인들을 압제하느냐? 이방인들에게 핍박을 가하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천국에 못 가는, 하나님과 화해하지 못하는 죄인이었음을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우리 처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 처지를 잊어버려요. 뭔가 조금만 잘하고 뭔가 재산이 좀 있고 뭔가 권력이 있고 내가 남들보다 뛰어난 지식이 있으면 그 사람을 내 밑에 사람으로 봐요.
아니죠. 저나 여러분이나 그 사람이 돈을 조금 가졌던, 지식이 없던, 건강하지 못하던, 약자이던 고아이던 그 누구든 하나님의 가족 안에 들어오면, 그리고 세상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똑같이 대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근데 우리의 마음속에 참 이상한 마음이 많아요. 저도 그렇지만 항상 내가 너보다 잘났다 이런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해주시죠. 나는 당신보다 못한 게 많습니다. 옆에 분한테 한번 얘기해요. 나는 당신보다 부족한 게 많습니다. 네. 우리 기독교인의 자세는 이거예요. 나는 당신을 하나님의 형제와 자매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나가야 돼요. 근데 교회를 수십 년 다녀도 전혀 그런 생각을 안 가지시는 분들도 있어요. 우리 행복한 교회는 없는 줄로 알아요. 근데 항상 어디를 가서든지, 뭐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바깥에 나가서도 나는 당신의 형제입니다. 나는 형제의 자매입니다. 그 사람이 타종교를 믿어도, 그 사람이 무교를 하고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나가야 돼. 그런데 얼마나 이 그리스도인들이 끼리끼리를 좋아하는지. 우리 한국의 이 작은 나라인데 왜 이렇게 파벌이 많은지 몰라요. 김씨, 이씨, 박씨. 저는 조씨인데 조씨는 우리나라의 아홉 번째로 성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십 등 안에는 들었어요. 저도. 참 신기해요. 어디 가면 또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또 어디 가면 어느 학교, 고등학교를 나왔다. 어디 가면 어느 대학교를 나왔다. 인간이니까 어쩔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거를 너무 권력화하고 사, 집단화하고 뭉치려고 하는 힘으로 우리가 그런데 속할수록, 아니 나는 그런데 안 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믿거나 안 믿거나 똑같이 대합니다. 할렐루야. 예. 내가 경상도라도 내가 전라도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대하는 거지, 뭐 경상도는 경상도, 전라도는 전라도, 충청도는 충청도, 강원도는 잘 안 뭉치는 것 같아요. 강원도. 강원도 한번 손, 손 들어보세요. 박수 좀 한번 쳐드려요. 어디 가도 강원도 하시는 건 못 봤어요. 예, 예. 강원도 분이 제일 훌륭하신 것 같아요. 예. 그런 마음을 벗어던져야 돼요.
그분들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분들을 더 귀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한번 남자분만 손 들어보세요. 남자분 회개하십시오. 회개하십시오. 네, 우리 마음속에는 저를 비롯해서 여자들을 우습게 생각하고 여자들을 내 밑으로 생각하고 더 우애주고, 아, 내가 예수 믿고 정말로 이렇게 귀한 아내, 귀한 딸, 귀한 자매, 할렐루야. 예. 근데 우리의 마음속에는 더 폭력적이고, 이 남자들이 엄청나게 폭력적, 여자들을 알기를 우습게 알고, 우리가 지난 몇천 년 동안 이 한반도에서 그렇게 살아왔어요. 요즘에 와서 최근에 이십 년 동안 조금 여자분들의 지위가 상승했는데 이 정도 갖고 안 돼요. 교회 오면 우리 남자들이 여자들을 떠받들어야 돼. 떠받들어야 돼. 아무도 아멘을 안 하시네. <laughs> 아직도 모르었어요. 그냥 제가 우스갯소리로 하는 게 아니에요. 떠받들어야 돼. 떠받들어야 돼. 이렇게 훌륭한 여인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떠받들어야 돼. 근데 우리 교회 다니는 신앙인들의 이 남자들의 마음속에도 아직도 아직도 아, 여자들이 알기는 뭘 알아. 여자들이 뭘 해. 그래도 남자가 해. 뭘 그래도 남자가 해. 뭐. 이런 생각 자체를 뜯어 고쳐야 돼. 우리의 마음의 깊숙한 곳에 여기 나오는 거 똑같아요. 여자, 고아, 과부, 이방인, 이 사람들을 하나님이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들을 어디 가서든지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로 생각했어요. 근데 우리의 마음속에는 그 생각 자체를 품고 있는 것이 악이에요, 악. 그것을 마음속에서 뽑아내지 않으면 어느 환경만 되면 독버섯처럼 그 악들이 자라난다는 걸 여러분 깨달으셔야 돼요. 남자분들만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십시오. 신앙 안에서 아내를 만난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소리가 안 들려요. 저쪽 뒤에는 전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나는 내가 예수 믿었지 언제 아내가 예수 믿었나 이러는데, 생각을 바꾸십시오. 팔십이 되든 구십이 되든 백 세가 되든 바꾸지 않으면 항상 그 어느 순간에 그것이 튀어나와요. 약자를 사랑하고 보호하고 하나님께 정말로 감사하고, 그런 생각이 없으니까 한국교회가 얼마나 지금 어려움을 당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두 번째 거기 보십시오. 너희는 거짓된 풍설을, 이 악소문이에요, 악소문. 거짓 소문이죠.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이 악한 소문, 거짓말, 제가 늘 강조하지만 이 한국 사람들은 거짓말하는 것을 아주 그냥, 그냥 평범한 거라고 생각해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특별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로 악한 소문은 이만큼도 내면 안 되고 거짓말은 정말로 하면 안 돼요. 우리 한국 기독교가 제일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악한 소문과 거짓말과 거짓 증인이에요. 다 이 거짓과 연결되어 있어요. 거짓. 네. 네. 하여튼 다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한번 옆, 여러분의 옆에 분한테 이야기하십시오. 우리는 의인입니다. 거짓과는 거리가 멉니다. 네. 여러분 정말로 중요한 얘기예요. 우리 한국 기독교가 항상 어려움에 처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회도 그래요. 작은 교회도 그렇고 큰 교회도 그렇고 다 기독교인이거든요. 다 예수 믿고 다. 그런데 그 안에 거짓이 있어요. 이 거짓은 거짓 증인, 거짓 소문. 우리는 본대로 이야기하고 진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누구하고 친하다고 내가 거짓말 해주고, 누구하고 가깝다고 거짓 증언을 하고, 하나님께 천벌 받는 거예요. 나하고 저 사람하고 가까워도 최소한 나는 진실을 이야기하겠다. 할렐루야. 이게 기본입니다. 기본. 모든 거에 기본이에요. 모든 거에. 아니 진실이 없는데 그 거짓으로 세운 성이 견뎌내겠어요? 시간이 지르면 다 흐트러져요. 부모가 거짓말하면 자식은요, 너무나 당연히 부모를 보고 거짓말해요. 핑계를 대요. 절대 악한 소문, 거짓말, 거짓 증인, 이거는 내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절대적으로 하면은 안 됩니다. 아멘. 설사 내게 불이익이 닥쳐올지라도 나는 진실을 얘기하겠습니다. 설사 그것이 내게 어려움을 갖고 하고 내 경제적으로 직장이 떨어져 나가도 하나님, 저는 진실한 사람. 이게 웃을 얘기가 아니에요. 아주 심각한 얘기예요. 한국 기독교가 정말로 교회마다 사람들이 모이는 곳마다 그 하나만 없애면 평화로워요. 그 하나만 없애면 기뻐요. 즐거워요. 근데 그 마음속에 이 거짓이라고 하는 거짓 증언, 거짓말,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너가 어떻게 형제를 속이고 자매를 속이고 공동체를 속이고 네 양심을 속이고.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그것만 지켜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령님이 임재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아무리 미사여구를 잘하고 아무리 뭐, 뭐를 잘해도 그 마음에 악이 있다는 거예요. 악이. 거짓이라고 하는 건 우리의 삶을, 영혼을 갉아먹어요. 과거에 혹시라도 그런 악한 것에 빠져 있다면 지금이라도 잘라 버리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건데 너무나 안 당연하게 우리 공동체에, 또 우리 가정에, 우리 친구 사이에 이런 것들이 떠돌아다녀요. 진실이 아닌 것은 말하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하물며 그가 반대편에 있는 거짓을 이야기한다는 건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을 일입니다. 여러분, 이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주십시오. 이 절 좀 보여주세요. 시작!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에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예. 다수, 머릿수입니다. 머릿수. 오늘날 이게 큰 실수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것이 진실인지 거짓인지를 따지는 게 아니라 여기가 사람이 많아. 여기 오십 명이고 여기 다섯 명이야. 어, 근데 나는 오십 명 쪽으로 갈 거야. 여러분, 진실이 아닌 거는 이야기를 안 하는 게 좋아요. 진실에 근거한 정말로 확실한 증거와 분명한 뚜렷한 것이 아니면 이야기했을 때 그 파급 효과는 공동체를 다 좀먹기 시작해. 유언비어는 국가를 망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 진실하듯이 사람 앞에도 진실해야 돼요. 옆에 분한테 한번 따라서 하십시오. 나는 하나님 앞에 진실하며 사람 앞에도 진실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무슨 일이 있거나 뭐 목회를 하면서 보면 항상 문제가 생길 때는 거짓이 따라다녀요. 그래서 제가 딱 대놓고 물어봐요. 그거 진실하냐고. 그거 맞냐고. 맞지 않으면 취소하라고 지금. 우리가 정말로 이 한국 기독교가 고쳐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정확하지도 않은데 그럴 것이다. 아, 저쪽에 보니까 사람들이 다 맞다고 그래. 나는 맞는 게 아니거든요. 정확해야지 그게 맞는 건데 저 사람들이 다 맞다고 해. 나도 그냥 껴가려고 그래. 함께 가려고 그래. 아니, 내가 한번 생각해 보겠어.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일인데 어찌 그렇게 쉽게 남의 말을 믿어요? 증거가 있습니까? 분명합니까? 틀림없습니까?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이게 부모나 자식이나 교회나 뭐 다 그래. 그냥 소문이 막 떠돌아다니면 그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소문은 소문이에요. 특별히 나쁜 소문은 더 나쁜 것은 악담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다 그렇다 할지라도 아, 나는 그건 믿지 못하겠어. 내가 직접 눈으로 보든지 증거가 있든지 그 대상자한테 내가 가서 물어보리라. 진짜 맞냐고, 이게 이 말이 맞냐고. 여러분, 소문이 사람을 죽여요. 악담이, 거짓 증언이 그 사람을, 영혼을 피폐하게 만들어요. 마지막에 그 세 번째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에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이 편벽이라는 건 벽이거든요. 편들어주는 거예요. 아이, 그 사람 힘들어서 그랬어. 힘들으면 거짓말해도 되고, 힘들으면 남의 거 훔쳐도 되고, 힘들면 다 용서가 되는 건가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조심해야 돼요. 아이, 그 사람 내 친구야. 친구야. 아, 친구면은 거짓말해도 되고, 친구면 불의를 행해도 되고, 친구면 사기쳐도 되고, 다 되는 거예요? 그가 누구일지라도, 내 자식일지라도, 야, 너 똑바로 해라. 왜 거짓말하냐? 왜 악을 행하냐? 그게 하나님이 원하는 거대? 아주 거짓말을 능수능선하게 해요. 불의를 아주 그냥 못 붙여가면서 같이 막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을 행하지 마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무서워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사람들은 정의와 진리의 편에 서야 돼. 거짓말을 하고 악인의 편에 서고 나도 모른다 하면서, 나 모른다 하면서 악을 쫓아가. 뭘 몰라요? 모르기. 그게 아니, 악인지 뻔히 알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내 자식이 악을 행하면 야, 너 그거 하면 안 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당연하지. 그거를 야, 괜찮아 괜찮아. 그거 뭐 큰 문제 아니야. 이거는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에요. 누구든지 저를, 저도 잘못하면 여러분들이 지적해 주셔야 돼요. 목사님, 그거는 악을 행하는 겁니다. 그거는 올바른 게 아닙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장로님, 이거 잘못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십시오. 어떻게 그렇게 나옵니까? 권사님, 이렇게 보십시오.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살아가야지 어떻게 사람에 좌우됩니까? 그분이 어렵다고, 그분이 권력이 있다고, 그분이 뭐를 한다고.
그러면 그 신앙이 공동체가 아니에요. 그냥 세상에 좋은 게 좋다고 따라가는 공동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무나 당연한 주제이지만 악을 행하지 마십시오. 아멘. 우리는 진리와 복음과 공평과 정의와 그런 곳에 서 있는 사람들이지, 그냥 시류에 따라서 누구에 따라서 어떤 사람과 친하다고 가깝다고 악을 쫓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 하나님은 너는 내 자식이 아니다, 네 멋대로 잘 살아봐라, 이렇게 버리는 결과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 악에서 떨어져야 합니다. 악을 제거해야 합니다. 다시는 그 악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해야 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